이 점을 이용해서 코로나 백신의 저온 보관에 활용하고 있는 거고요. 이 생각을 왜 진작 못했을까요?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아나운서 박소영입니다. 첫 등장 때만 해도 우리를 공포에 떨게 했던 코로나19. 이제는 백신 접종률이 점점 높아지면서 극복이 가능할 것 같다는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모두가 지치고 힘든 때지만 앞으로 다가올 밝은 미래를 위해 힘내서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이 코로나 이야기하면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백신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우리가 맞고 있는 코로나 백신들은 각각의 적정 온도에서 보관을 해야 합니다. 화이자는 영하 60도에서 80도, 모더나는 영하 20도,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은 2도에서 8도가 적정 온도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상온보다 낮은 온도에서, 또 화이자와 모더나는 냉동실보다도 더 차갑게 유지를 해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전력만 활용해서는 냉동하기에 비용이 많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백신에서 얻는 효능이 아주 크기 때문에 비용이 크다고 포기할 수 없겠죠? 그러면 조금 더 저렴하고 조금 더 편하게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을 보관할 방법은 없을까요? 지금 확인해 보시죠. 천연가스, 가스지만 기체가 아닌 영하 162도의 액체 상태로 우리나라에 들어옵니다. 주요 성분인 메탄이 액체가 되면 부피가 600분의 1로 줄어들기 때문에 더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해지기 때문이죠. 네, 액체 상태의 천연가스 LNG를 가정에서 발전소에서 활용하기 위해서는 다시 기체로 만들어야 합니다. 기화라고 하는데요. 우리 과학 시간에 배웠죠? 액체가 기화할 때 주변의 열 에너지를 빼앗으면서 주변에는 차가운 냉열이 발생합니다. 차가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실 때 컵 주위에 손을 대보면 시원함이 느껴지는 원리와 비슷합니다. 고체인 얼음이 녹아서 액체가 되면서 냉기가 나오는 거예요. 다만 액화 천연가스는 얼음보다 온도가 더 낮았기 때문에 더 많은 냉기가 나오고요. 지금까지는 이 냉열을 바다나 공기 중에 그냥 방출시켜 왔습니다. 우선은 기화된 천연가스의 공급에만 집중한 거죠. 그런데 시간이 흘러 친환경 에너지가 중요해지면서 가스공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잠깐! 버려지는 냉열 다른 곳에 사용할 수는 없는 걸까? LNG 냉열을 가장 먼저 활용한 분야 중 하나, 의료 분야입니다. 냉열을 활용하면 물체의 온도를 급속으로 낮추는 데 효과적이고 비용은 적게 듭니다. 기화할 때 남는 냉열로 공짜로 얼리는 거니까요. 조사에 따르면 LNG 냉열을 활용하면 전기 사용량이 활용하지 않을 때보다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 점을 이용해서 코로나 백신의 저온 보관에 활용하고 있는 거고요. 이 생각을 왜 진작 못했을까요? 네, LNG 냉열, 그리고 또 어디에 사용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먼저 냉장, 냉동, 물류창고, 고기나 생선의 신선도 유지에 활용할 수 있겠죠.
에어컨 없어도 찬바람이 계속 나오니까 딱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가스공사는 한국초저온, 한국가스기술공사와 함께 인천에서 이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또 어디에서 이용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가동할 때 열이 많이 나오는 제품이 밀집된 지역에서 온도를 낮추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데이터 센터. 많은 서버를 운용해서 열이 많이 발생하는 전자기기로 가득 차 있는데요. 이 열을 식혀야 하는데 우리 회사가 옆에 있으면 서로 상부상조하고 참 좋겠죠. 네, 이렇게 과거에는 사용하지 않아서 가치가 없다고 여겨졌던 것들을 다시 활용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걸 우리는 업사이클이라고 부릅니다. 이 업사이클은요, 기능을 올린다는 업그레이드, 다시 사용한다는 recycle의 합성어입니다. 1994년 독일의 디자이너 라이너 필츠가 처음으로 제안한 용어인데요. 버려지는 제품에 디자인적 요소를 추가해서 예술성과 기능성을 동시에 만족하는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재탄생시킨다라는 뜻입니다. 어? 재활용 아니에요? 하시는 분 있는데요. 다릅니다. 재활용은 한 번 사용한 어떤 물건을 같은 기능으로 다시 활용하는 걸 말하는 거고요. 이 업사이클은요, 같은 기능을 넘어서 더 나은 가치를 창출한다는 의미에서 미래를 위해서 조금 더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일정 기간 사용된 재료들만으로 가방을 만드는 프라이탁, 버려진 장난감을 멋진 리빙용품으로 만들어낸 에코버디가 대표적인 업사이클 브랜드입니다. 한 번 사용한 물건을 다시 사용하고 나아가 원래보다 더 좋은 걸 만들어내자라는 발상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이 멋진 업사이클, 이제 다른 여러 분야에서 활용하고자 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에너지 분야에서도 이를 받아들였고요. 업계 관계자들은 이걸 에너지 업사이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 대표적인 게 오늘 얘기했던 LNG 냉열의 업사이클 활용이고요. 디자인에 대한 용어가 친환경의 메시지를 담고 에너지까지 영향을 미친다니 정말 멋집니다. 네, 오늘은 요즘 이슈가 되는 백신 이야기부터 미래를 위한 에너지 업사이클링까지 다뤄봤는데 어떠셨나요? 이 친환경이라는 거 대수롭지 않게 여기던 주제였는데요. 최근 들어서 폭우가 쏟아지거나 자연재해가 일어날 때마다 위기감을 들게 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작은 것부터 세상을 도울 수 있는 방법에 관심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